87번을 가보면, 자, 얘들아, 모든 실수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한다. 야, 이거는 87번은 2차 부등식이 아니야. 내 말 동의하니? 이건 말 그대로 얘들아 지수 부등식이 되는 거야. 일단은 얘들아 밑이 같지도 않아. 왼쪽에 밑이 몇인데? 10인데 오른쪽은 밑이 그것도 망할 A야. 개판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가 이 상태로 바로 풀 수가 없어. 너희가 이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 양변에 로그를 씌우는 유형이야. 양변에 로그를 씌워야 돼. 알겠니? 그러면 로그 몇을 니네 항상 상황 로그를 씌우는 게 아니야. 지금 이 문제는 여기에 밑이 지금 몇인 게 나와 있어. 밑이 10인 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양변에 상황 로그를 씌우는 거지 그냥 막 씌우는 게 아니라고, 상황 로그를. 만약에 여기가 밑이 2인 게 씌워져 있으면 나 양변에 로그 몇을 씌웠을 거야? 2를 씌웠을 건데 조심해야 돼. 내신에서는 만약에 여기가 막 2분의 1 같은 거 있었으면 여기에 너희가 양변에 로그 몇을 씌웠을 거야? 2분의 1을 씌우잖아? 그럼 또 부등호 방향을 또 어떻게 해줘야 돼? 바꿔줘야 돼. 그렇게들 안 바꿔 얘들아. 알겠니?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포인트가 그거. 그래서 양변에 로그를 씌워주게 되면 로그 10의 지수가 이거고 지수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로그 상황 로그를 씌워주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어떠니 지수 앞으로 튀어나가도 괜찮아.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앞에 이렇게 튀어나가잖아. 근데 로그 10은 몇이니까? 1이니까 그냥 앞에는 이것만 있어. 10을 생략해서 a라고만 쓸게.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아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로그 a, 이거 전체에 뭐가 되는 거야? X. 내가 이렇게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쓰기 위해서. 그럼 넘겨버리게 되면 x 제곱에 마이너스 2의 로그 a, 좀 내가 괄호를 하고 x를 쓰는 이유는 플러스가 됐겠네 얘들아. 넘어갔으니까. 괄호를 하는 이유는 이 x가 진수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야. 바깥에 있는 x라는 거야. 그 다음에 더하기 2의 로그 a니까 요게 이제 몇 된다는 거야. 얘가 0보다 얘들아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줘야지 되는 거 맞아. 요거 자체가. 그래서 요 부등식이 언제나 성립해야 돼. 요 부등식이 언제나 성립해야 돼. 자, 얘들아 이거 모든 실수 x인 거 맞아? 이건 x에 관한 2차 부등식인 거 맞아? 그러면 얘는 맘 편하게 판별식이 어떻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써버리면 되는 거지. 제약 조건이 없잖아 지금. 모든 실수 x니까.
판별식이 0 이하다. 자, 그럼 짝수 공식 쓰니까 가운데 거 절반 제곱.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맞니 얘들아? 이거 뭐 치환 안 해도 되잖아. 이거 인수분해가 너무 쉬우니까 로그 A로 묶어주면 로그 A 마이너스 2가 0 이하니까 로그 A가 몇부터 몇 사이냐? 0에서 몇 사이니? 2 사이가 되는 거 맞아. 로그 A가 0에서 2 사이니까 10의 0승은 1부터 A가 몇 사이인 거야? 정수의 최대값은 100. 뭐 제일 작은 건 1 이렇게 됐겠지. 알겠니? 이렇게.